2022년 8월 29일 월요일 영상 회복을 위한 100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290장 찬양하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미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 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호시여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 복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2장 23절로 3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네가 어찌 말하기를 나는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다, 바알들의 뒤를 따르지 아니하였다 하겠느냐. 골짜기 속에 있는 내 길을 보라. 내 행한 바를 알 것이니라. 발이 빠른 암낙타가 그의 길을 어지러이 달리는 것과 같았으며 너는 광야에 익숙한 들 암나귀들이 그들의 성욕이 일어남으로 헐떡거림 같았도다. 그 발전기에 누가 그것을 막으리요. 그것을 찾는 것들이 수고하지 아니하고 그 발전기에 만나리라. 네가 또 말하기를 내 발을 제어하여 버선발이 되게 하지 말며 목을 가라게 하지 말라 하였으나 오직 너는 말하기를 아니라 이는 헛된 말이라. 내가 이방신들을 사랑하였은즉 그를 따라 가겠노라 하도다.
도둑이 붙들리면 수치를 당함같이 이스라엘 집 곧 그들의 왕들과 지도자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수치를 당하였느니라. 그들이 나무를 향하여 너는 나의 아버지라 하며 돌을 향하여 너는 나를 낳았다 하고 그들의 등을 내게로 돌리고 그들의 얼굴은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다가 그들이 환난을 당할 때에는 이르기를 일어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리라. 너를 위하여 내가 만든 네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네가 환난을 당할 때에 구원할 수 있으면 일어날 것이니라. 유다여, 너의 신들이 너의 성읍 수와 같도다. 너희가 나에게 대항함은 어찌 됨이냐? 너희가 다 내게 잘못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자녀들을 때린 것이 무익함은 그들이 징계를 받아들이지 아니함이라. 너희 칼이 사나운 사자같이 너희 선지자들을 삼켰느니라. 너희 이세대여, 여호와의 말을 들어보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광야가 되었느냐? 캄캄한 땅이 되었느냐? 무슨 이유로 내 백성이 말하기를 우리는 놓였으니 다시 주께로 가지 아니하겠다 하느냐? 처녀가 어찌 그의 폐물을 입겠느냐? 신부가 어찌 그의 예복을 입겠느냐? 오직 내 백성은 나를 잊었나니 그 날 수는 셀 수 없거늘 내가 어찌 사랑을 얻으려고 내 행위를 아름답게 꾸미느냐? 그러므로 내 행위를 악한 여자들에게까지 가르쳤으며 또 내 옷단에는 죄 없는 가난한 자를 죽인 피가 묻었나니 그들이 담 구멍을 뚫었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이 모든 일 때문이니라. 그러나 너는 말하기를 나는 무죄하니 그의 진노가 참으로 내게서 떠났다 하거니와 보라, 네 말이 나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다 하였으므로 내가 너를 심판하리라. 네가 어찌하여 네 길을 바꾸어 부지런히 돌아다니느냐? 네가 앗수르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함같이 또한 애굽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라. 내가 두 손으로 내 머리를 싸고 거기서도 나아가리니 이는 내가 의지하는 자들을 나 여호와가 버렸으므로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형통하지 못할 것임이라. 아멘. 거짓을 덮기 위하여 가장 많이 하는 행동은 부정입니다. 말로 부정합니다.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하는 것이죠. 우리 사회에서는 자신이 한 일이 명백히 밝혀지기 전까지는 거짓으로 모든 것을 덮으려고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말로 인정하는 순간부터 법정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니 말을 하지 말라고 합니다. 부정할 때까지 부정하라고 부인하라고 조언하기까지 합니다. 점잖게 침묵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대놓고 부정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부정하게 입학시키지 않았습니다. 논문은 표절되지 않았습니다. 나의 남편을 내가 죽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등등 사회의 온갖 부정의 말들을 듣게 됩니다. 자기 말로 자신의 행동을 부정하는 것. 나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어떻게 뻔뻔하게 부정할 수 있을까? 예레미야 시대에도 그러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에 온갖 행위에 부정한 행위를 하고서도 자신은 무죄하다. 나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다 라고 자신의 행동을 부정합니다. 백성들의 리더인 제사장도 선지자도 그러하며 백성들도 그러하였습니다. 나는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거짓을 말합니다. 오늘 말씀에 자신이 행한 일들의 그 의미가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은 자신의 행동을 부정합니다. 모르기에 잘못 시인을 못합니다. 나무에게 돌에게 가치를 부여하고 자신의 마음을 주고 신앙하였던 모습, 그 행동의 모습이 무슨 의미를 가지는지 무슨 의미인지 모르기에 사람들은 자신이 죄를 짓지 않았다고 부정합니다. 또한 자기의 뜻대로 사는 사람은 자신의 행동을 부정합니다. 나는 이방신들을 사랑하겠다고 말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그 말을 헛된 말로 받아들입니다. 예레미야 시대는 남유다가 멸망하는 시기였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멸망하는 시기였습니다. 멸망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부정합니다. 나는 무죄하다. 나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다. 그러한 이들은 수치를 당합니다. 자신이 하는 행동의 의미를 모르고 자신의 뜻대로 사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심판은 수치심, 수치심, 수치를 고개를 들지 못하게 하십니다. 수치를 당한 이들은 왕들, 지도자들, 제사장들, 선지자들, 이들은 모두 그 사회의 리더들, 사회를 이끌어갈 리더들이 수치를 당한다 말씀합니다. 그들이 하는 말은 나무를 향해서 너는 내 아버지다. 돌을 향해서 너는 나를 낳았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것에 가치를 부여하고 그 가치에 사로잡혀 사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것에 가치를 부여하고 친구로 삼고 위로자로 삼고 그것을 붙잡고 살고 있는 사람이 적지 않습니다.
혼자서 살아가기에, 혼자서 작업하기에, 일하기에 전혀 어렵지 않고 외롭지 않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만들어 놓은 친구가 있고 위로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나무를 향해서 너는 내 아버지, 돌을 향해서 너는 나를 낳았다 라고 말하는 것과 별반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하나님께 등을 돌리게 됩니다. 멸망하기 전에 걸어갔던 예레미야 시대에 남유다 백성이 갔던 길을 걷습니다. 그러면서 요즘 세상에 무슨 신앙이 중요하냐, 기독교가 웬 말이냐, 하나님은 메마른 땅이고 소망이 없고 깜깜한 땅이라 재미도 없고 길이 보이지 않는 길이라 말합니다. 길을 돌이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습니다. 그 첫문이 바로 내가 잘못했습니다. 이 한마디가 그 길을 가는 문을 열어줍니다. 자신이 갔던 길에서 돌이켜서 희망이 될 수 있는, 돌이킬 수 있는 그 길을 갈 수 있는 문을 열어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 한마디가 어렵습니다. 나는 무죄하다. 나는 잘못이 없다. 멸망으로 가는 이 시대의 길에서 돌이켜서 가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서울장신 가족 여러분, 우리는 우리 서울장신인들은 잘못을 시인하는 백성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자신이 한 행동인지 무엇인지 무슨 의미를 지니는지 인지하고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혹 실수하거나 잘못한 경우 우리는 그 잘못을 하나님 앞에 시인하여 내가 잘못했습니다 고백하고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길을 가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가는 길이 주님의 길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법에 벗어난 일을 행하였을 때 부정하고 잘못을 덮고 피해가려는 거짓으로부터 우리를 돌이켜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 문을 여시고 우리의 입술을 열어주셔서 우리의 잘못을 시인하는 진실한 믿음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